오늘의 10분 말씀.
시편 140편은 하나님께 드리는 탄원의 기도입니다. 시인은 말합니다. 1절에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다윗은 지금 악인들의 폭력과 음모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은 뱀같이 혀를 날카롭게 하고 입술 아래에 독사의 독을 품고 있습니다. 그들은 길 옆에 그물을 치고 함정을 두며 다윗을 넘어뜨리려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구원과 보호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을 단지 나는 다윗 편이다, 나는 의인이다 라고 생각하면서만 읽는다면 놓치는 것이 많습니다. 우리는 다윗이 아니라 어쩌면 시편 140편에 나오는 악인의 자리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시편 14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바울도 로마서 3장 10절에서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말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사실 이것이 우리 어찌 보면 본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는 본래 죄인입니다. 악을 행하는 본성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우리는 의롭지 않지만 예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통해 우리 안에 예수님의 의로움을 닮아가게 도와주십니다. 오늘 시편 140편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함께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혹시 내가 지금 악한 자리에 서 있는 자는 아닌지, 내 말이 독처럼 사람을 찌르고 내 생각이 누군가를 넘어뜨리려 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율법의 거울처럼 작용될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보게 하고 은혜가 필요한 존재임을 인정하게 합니다. 둘째, 반대로 지금 누군가의 악한 음모, 거짓과 폭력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시편을 통해 하나님께 담대히 탄원 기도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인은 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하나님은 고난당한 자를 변호하시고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는 분 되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도 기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1절부터 7절까지 악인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간청하는 시인의 기도입니다. 두 번째는 8절부터 13절까지 정의의 하나님께 악인을 심판해달라는 간구입니다. 먼저 시인의 간절한 구원의 기도를 살펴보겠습니다. 1절서부터 5절에 보시면 시인은 지금 자신을 둘러싼 악인들과 포악한 자들 때문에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악인들은 단순히 기분 나쁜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의 성격과 행위는 구체적이고 악의적 의도를 가진 파괴성을 띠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악인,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는 자입니다. 포악한 자는 폭력과 위협으로 사람을 해치는 자를 말합니다. 2절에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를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이들은 그냥 충동적으로 악을 행하지 않습니다. 의도를 가지고 계획하며 지속적으로 악을 도모합니다. 매일 모인다라는 표현은 그들의 악한 연대와 끈질김을 보여줍니다. 3절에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이들은 말로 찌르고 상하게 합니다. 혀를 무기처럼 날카롭게 만들고 말에 독을 묻혀 퍼뜨립니다. 여기서 나오는 독사의 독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말 한마디로 사람을 쓰러뜨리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파괴력입니다. 그리고 4절과 5절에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단순한 방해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넘어뜨리려는 악한 시도입니다. 시인은 올무, 줄, 그물, 함정이라는 단어로 그들의 계략이 얼마나 정교하고 조직적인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사냥꾼처럼 목표를 정하고 길목에 함정을 설치합니다. 이쯤 되면 알 수 있습니다. 악은 단지 실수나 순간의 분노가 아닙니다. 계획된 것이고 반복되며 삶 전체를 오염시키는 파괴성입니다. 이어지는 6절과 7절에 이러한 악한 자들 앞에서 시인은 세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첫째, 시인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이라 부릅니다. 6절 전반부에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단순히 하나님이 아닙니다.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언약적 관계를 고백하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피난처를 찾고 있습니다. 둘째, 시인은 하나님의 귀를 구합니다. 6절 후반부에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응답을 구합니다. 귀를 기울이소서는 단지 듣는 것 그 이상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개입, 도우심을 바라는 간청입니다. 셋째, 그는 하나님을 전쟁의 날의 보호자라고 고백합니다. 7절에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시인은 과거에 자신을 지켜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현재도 보호하심을 신뢰합니다. 내 머리를 가려주셨다라는 표현은 전신갑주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을 하나님이 직접 지키셨다라는 고백입니다. 이 부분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는 단순히 시인 다윗의 편에만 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악은 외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도 있습니다. 앞선 시편 139편의 마지막 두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내 뜻을 시험하사 내게 무슨 악한 길이 있는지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다윗은 외부의 악을 보기 전에 먼저 자기 안의 악부터 하나님 앞에 드러낸 사람입니다. 이 고백은 시편 140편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시편 140편에서 그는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소서라고 기도하지만 그 기도의 뿌리는 자기 안에도 악이 있다라는 깊은 자기 인식에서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시편 140편에 나오는 악인들의 특징은 마음으로 악을 꾀하고 혀로 찌르고 올무를 놓는 자입니다. 이게 과연 우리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모습일까요? 내 안에도 누군가를 비꼬고 찌르고 넘어뜨리고 싶은 말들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내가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또는 누군가를 향해 독이 담긴 말을 뱉은 적이 없으십니까? 더 나아가 어떤 사람들은 악을 즐기기를 위해 악을 행합니다. 악은 자기 중심의 극단을 보여줍니다. 오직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삶이 바로 악입니다. 그렇습니다. 악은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악은 의지를 가진 파괴성입니다. 시편 140편은 다윗의 고난의 시이지만 이 고백은 예수님의 고난을 예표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뱀 같은 혀를 가진 바리새인들의 음모, 거짓 증인들의 말, 덫과 같은 질문, 그리고 포악한 자들의 손에 붙잡히는 폭력적인 체포와 십자가의 죽음을 경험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악을 직접 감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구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본문은 정의의 하나님께 악인을 심판해달라고 간구하는 시인의 고백입니다. 8절서부터 13절까지입니다. 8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다윗은 이 전쟁의 상황 속에서 자기가 직접 복수하거나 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악인을 향한 분노가 컸지만 그 분노를 하나님께 토로하며 맡기는 모습임을 확인합니다. 그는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불리한 상황에 놓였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기 판단이나 행동보다 먼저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입니다. 정의는 내 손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지는 9절서부터 11절에서는 시인은 악인들의 구체적인 악행과 결과를 놓고 하나님의 심판을 간구합니다. 9절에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10절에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11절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에 따라서 패망하게 되리라. 이 표현들은 단순한 보복이 아닙니다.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라는 구절을 보면 자신들이 뱉은 독이 결국 자기 자신들에게 돌아오기를 바라는 정의 회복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뜨거운 숯불, 깊은 웅덩이, 재앙과 같은 표현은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의 교만과 악행을 꺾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입니다. 시인은 악을 미워하지만 그 미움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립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정의는 오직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는 복음을 향한 깊은 묵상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복음은 악인의 멸망으로 끝나지 않고 구원의 길을 제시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복음은 악인의 멸망으로 끝나지 않고 구원의 길을 제시합니다. 하지만 그 길을 끝내 거부하는 자들에겐 돌이킬 수 없는 멸망이 기다릴 뿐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멸망으로 끝나지 않고 회개의 기회를 허락하시지만 그 기회를 계속 무시하면 심판도 반드시 따르게 됩니다.
이어지는 12절과 13절에 시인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정의를 확신하며 찬양으로 나아갑니다. 12절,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여기서 말하는 궁핍한 자는 단순히 경제적 가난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가난한 자, 곧 마음이 낮아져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마태복음 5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그러니까 하나님은 세상에서 눌린 자, 외면당한 자, 힘없는 자 편에 서실 뿐 아니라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돌이키는 사람들 편에 서십니다. 그리고 시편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13절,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이 고백은 단순한 해피엔딩이 아닙니다. 시인은 여전히 고난 중에 있고 악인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가겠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분명히 붙들어야 합니다. 고난이 끝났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이 참된 예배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고백은 우리에게 깊은 소망을 줍니다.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이 고백은 단순히 윤리적인 정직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하셨고 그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 수 있는 존재, 곧 그분의 임재 앞에 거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편 140편의 탄원은 결국 십자가 앞에서 완성됩니다. 악인에 대한 심판도 의인에 대한 구원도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동시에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정의와 자비가 만난 자리입니다. 그래서 시인의 이 마지막 고백은 오늘 고난을 겪는 우리에게도 소망과 찬양의 노래가 됩니다. 시편 140편은 악인들의 폭력과 음모 속에서 하나님께 구원을 간구하며 동시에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을 신뢰하는 시인의 탄원시입니다. 이 시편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정말 의인이냐? 너는 다윗처럼 악인에게 괴로움을 당하는 자인가? 아니면 누군가에게 악을 행하고 있는 자는 아닌가? 우리는 흔히 나는 하나님 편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 안에도 악의 씨앗이 있고 그 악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마음의 생각, 말, 태도, 결정에까지 뿌리 내린 죄성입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 내 마음을 살펴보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악인이 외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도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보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이 두 가지 모두를 붙들라 말합니다. 하나는 정의, 다른 하나는 은혜입니다. 다윗은 악을 보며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스스로 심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하나님의 때와 방식의 모든 것을 의탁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모든 과정 속에서 고백합니다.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 살리이다. 이 말은 단순히 정직하게 살아라 라는 윤리적 교훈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성령님의 임재를 통해, 도우심을 통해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앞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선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의 심판은 완성되었고 예수님의 부활 안에서 의인을 향한 보호도 완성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 아는 사람들입니다. 심판을 피한 사람들이 아니라 심판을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살아남은 사람들입니다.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시편 140편의 탄원은 단지 고난 중의 기도가 아닙니다. 십자가 앞에 무릎 꿇는 사람만이 드릴 수 있는 참된 예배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은 오늘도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정의의 하나님, 오늘도 제 안에 있는 악을 먼저 보게 하소서. 악은 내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과 말과 태도 속에도 뿌리 내리고 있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와 빈 무덤을 기억함으로 저는 자격이 없지만 은혜를 입은 자임을 다시 붙듭니다. 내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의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 우리 주변에 악한 자들로 인해 고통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억울함 속에 낙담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판자도 구원자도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